제가 20대 때 개그맨 시험만 8번을 봤었는데, 근데 이 자리에 서니까 엄청 떨립니다. 다시 한번 크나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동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조기춘입니다. 제가 올 봄에 장성고 차기 동문회장으로 지명된 이후에 많은 우여곡절과 그리고 방황 끝에 제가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명문 장성고등학교를 대표하는 총동문회장의 막중한 책임과 중책을 받들기에는 저의 그릇과 자제 그리고 인격적 도량이 너무 턱없이 부족함을 제 스스로 잘 알고 있기에 이 동문회에서 어떻게든지 도망치고 외면하려고 몇 달 동안 잠수를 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몇몇 동문의 강압적인 회유와 협박성 읍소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백기투항하여 여러분 앞에 다시 섰습니다. 난 태어날 때부터 장성고 총동문회장의 운명을 타고났다고 애써 자유하면서 그 운명을 오늘 이 순간 절대절명의 역사적 사명으로 받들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박수 안 치면 이 자리에서 박수 한번 쳐달라고 해야 멘트를 있는데 박수를 쳐버리니까 좀 어이가 없습니다. 장성고 총동문 여러분, 총동문 여러분, 장성고 총동문회는 이익을 추구하는 이익단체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동문회는 봉사단체도 아닙니다. 동문회는 동문들끼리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며 서로들 간 끈끈한 유대감으로 장성고 졸업생이라는 맹목적인 그 학연 하나만으로 뭉친 하나의 느슨한 친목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이익단체가 아닌 친목단체인 동문회가 잘 되려면 몇몇 사람의 희생과 고군분투로는 활성화되기 힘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그리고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전국 각지에 흩어져 살고 있는 모든 동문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박수와 격려만이 우리 장성고 동문회를 대한민국 모든 학교 동문회 중에서 가장 모범적인 동문회로 키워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출범할 우리 구기집행부와 이 조기춘에게는 여러분의 격려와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격려는 저와 집행부에게 가장 큰 자양강장제입니다. 여기에서 자양강장제는 무엇이냐? 동문 여러분께서 매일 저희 동문회 밴드에 출석하셔서 출석 체크 한번 해주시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는 게 자양강장제입니다. 그리고 오늘과 같은 동문회 행사에 빠짐없이 참석해 주셔서 저에게 꼬이네요. 하여튼 그 비아그라와 같은 자양강장제만 매일 투입해 주시면 저의 집행부는 불끈 솟는 그 힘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지는 동문회를 만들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데 동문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항상 행사 때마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지만 며칠이 지나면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약속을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저와 구기 집행부의 임기가 시작됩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집행부는 장성고 동문회의 발전을 위한 길이라면 얼마든지 희생할 각오와 책임감으로 똘똘 무장되어 있습니다. 동문 여러분, 선배는 후배를 존중하고 후배는 선배를 허벌나게 존경하는 동문회, 정말 웃기고 재밌고 보람차고 장성고 졸업생이라는 게 자랑스러워할 동문회, 하루라도 동문회 밴드를 들어가지 않으면 궁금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동문회, 대한민국 어느 학교 동문회보다 하나로 똘똘 뭉쳐있는 가장 모범적인 동문회, 그런 동문회를 저와 우리 집행부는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동문 여러분, 이제 모두가 함께 갑시다. 조용하세요. 몇몇 사람의 원맨쇼가 아닌 모든 동문들이 함께하는 동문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이 만여 명 동문들이 이 동문회의 주인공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아직도 걸음마 단계인 동문회의 위상을 몇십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우리의 미래, 우리의 후배들에게 더 멋지고 탄탄하고 대장성고의 동문회의 위상을 넘겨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나는 놈 위에 어떤 놈이 더 무서운 놈인지 아십니까? 튀는 놈입니다. 튀는 놈.
저는 평범한 걸 너무 싫어합니다. 무조건 튀자. 그게 제 인생의 좌우명입니다. 네? 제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그까지는 안 됩니다. 하여튼 전 성격상 모 아니면 도 어정쩡한 걸 싫어합니다. 얌전 빼고 점잖은 건 절대 못합니다. 기품 있고 중후한 동문회장을 원하신다면 지금 이 자리에 나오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동문회장직을 수행하면서 장성고 1회 타이틀, 1회라는 타이틀도 떼어버리고 저만의 스타일로, 저만의 색깔로 시끌벅적하고 요란하고 웃음꽃이 만발하는 유쾌, 상쾌, 통쾌한 사람 사는 세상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동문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동문회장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동문 여러분, 저와 차기 집행부는 우리에게 부여된 2년의 임기 동안 장성고 총동문들과 신명나고 재밌게 즐기면서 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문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준비를 해 주십시오. 오늘 장성고 역사의 현장에서 동동문의 손에 손을 잡고 함께 교가를 부르는 그날까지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일희일비하지 않고 처음처럼 그 마음으로 동문들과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동행합시다. 역시, 예, 역시 조기춘입니다. 예, 우리 조기춘 회장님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동문회를 부탁하는 격려의 박수를 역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